아이디는 그게 전부야. 잘했어, 볼트헌터. 이제 로그 소굴로 돌아가. 전리품 추적기를 작동할 시간이야. 저 아이디를 스캔하면 전리품 추적기가 조각과 배신자가 있는 곳으로 안내할 거야. 솔직히 배신자를 찾으려고 전리품 추적기를 쓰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. 어쩌면 충성심에 관해서는 오렐리아가 맞을지도 몰라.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다는 거지. 좋아, 이제 콘솔을 쏴. 농담이야. 하지 마. 저건 엄청 비싼 기계란 말이야. 그냥 아이디를 스캔하고 전리품 추적기를 작동시켜. 이건 돈으로 살 수 있는 최고급 추적기야. 모든 테스트에서 드론, 로봇 등 모든 것을 이겼지. 그리고 정말 멋진 표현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건 바로 전리품 추적기.
만세! 홀로그램 원숭이다!
거의 알려지지 않은 밀수단의 비밀이지. 뭔가 찾고 싶으면 제보를 사용해. 엄청 빠르고 정확하지. 이 녀석을 디지털화하면 바로 찾을 수 있어. 난 한가한 농부가 아니라고. 이제 제보를 추적해. 어떤 어려움도 없이. 이 표현이야. 내가 죽인 녀석한테 배운 표현이지. 정말 유식한 녀석이었어. 그거 알아? 같은 편에게 배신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돌아오니 좋군. 대리 자격으로 오긴 했지만. 내가 죽인 범생이에게 배운 표현이야. 아주 유용한 녀석이지. 죽이기 전에 좀 더 대화를 해야 했을지도 몰라. 오호호호호! 좋았어.
왜 나한테만 쏘는 거야?
방금 저 제보가 주먹을 날린 거야? 끔찍한 걸. 잔인하군.
정의로운 죽음을 맞이하라. 날 보호해줘. 영원한 안식을 선물해주마.
저 제보가 살인 스파게티를 만들고 있어. 내가 소스를 만들어주지.
이름이시여, 나를 증명해 보이겠나이다.
제버 군대가 있다면 행성을 정복할 수 있을 텐데. 그냥 그렇다고. 정말 우기야, 형제야. 정말 우기라고. 화가 잔뜩 난 제버군.
우리 애들은 다 어디 있는 거야?
이게 보이나?
점점 딱.
어, 젠장. 섬뜩한데. 저 동물은 정말 자연의 신비로군. 제버가 뭔가 말하려고 하고 있어. 제버는 조각이 바로 저기 위에 있다고 말했어. 잘했다, 조그만 제버야. 네 일을 하라고. 좋아, 볼트 헌터. 조각을 손에 넣자. 그리고 누가 로그를 배신했는지 찾아보자고.
누군지는 몰라도 다치기 싫으면 뒤로 돌아! 몰라서 경고하는데 진흙에 처박아 주겠어!
아르키메데스? 너야? 죽은 줄 알았잖아. 아, 알겠어. 로그를 배신하고 죽은 시늉을 한 거였군. 아주 기발했어. 그래서 얻은 게 뭐지?
오렐리아는 두 개의 행성과 그 사이에 워터 슬라이드를 놓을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약속했어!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고 있다고, 클레이!
해냈구나. 네가 자랑스러워, 볼트 헌터. 저 더러운 배신자를 죽여버려.
<laughs> 지켜보겠다, 클레이. 난 새로운 가족이 생겼어. 새로운 빛이라 다 트로이 칼립소 덕분이고. 볼트의 아이들이야.
젠장, 세례자 중 한 놈이야. 배신자의 최후를 보여줘, 볼트 헌터.
정말 불쾌한 경험이었어.